85세 의사의 고백, 60세 이후 이것 매일 하면 37년 더 삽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이 어디서나 들어왔던 등산 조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등산이 건강의 최고의 운동이라고 믿고 있고, 내 산을 오르고 땀을 흘리는 것은 분명히 유익하지만, 제가 건강하게 오래 사는 분들을 깊이 들여다보면 그분들의 특별한 비결은 그보다 훨씬 더 근본적인 것에 있습니다. 저는 올해 85살입니다. 매일 아침 병원에 가서 환자들을 보고 틈틈이 연구 논문을 읽고 씁니다. 주말에는 손주들과 웃고 떠드는 시간이 저에게는 최고의 약입니다. 그래서인지 많은 분들이 저를 보고 묻습니다. 의사 선생님은 어떻게 그 나이에 그렇게 건강하세요? 특별한 비결이라도 있나요? 저도 처음부터 여러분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저는 건강이 곧 운동, 특히 등산이 건강과 장수의 지름길이라고 믿었습니다. 주말마다 빼놓지 않고 산에 올라 땀을 흘렸고 환자들에게도 항상 이렇게 조언했습니다. 운동을 꼭 하셔야 합니다. 가능하면 등산을 자주 가세요. 온몸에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수십 년간 수많은 환자들을 치료한 후 어느 날 문득 이 믿음이 모든 사람에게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날 70대 초반의 남성 환자분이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그분의 말씀을 듣는 순간부터 저는 이분은 평소에 건강 관리를 아주 잘하는 분이겠구나 하는 강한 인상을 받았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매주 등산을 합니다. 빠짐없이 갑니다. 그런데 요즘은 계단 몇 개만 올라도 숨이 차고 가슴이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저는 그분의 생활 습관을 자세히 들여다보았습니다. 알고 보니 그분은 평일에는 거의 몸을 움직이지 않고 주말에만 몇 시간씩 등산을 하셨습니다. 이상하게 몸이 점점 더 무거워지고 피로가 가시지 않는 것 같아요. 정밀 검사를 해보니 그분의 심장은 주말마다 갑작스러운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고 점점 더 불안정해지고 있었습니다. 혈압은 오르락 내리락 했고 심장의 탄력도 예전 같지 않았습니다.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건강을 위해 등산을 했는데 오히려 몸이 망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환자는 한두 분이 아니었습니다. 이때부터 제 안에서 질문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운동은 누구에게나 좋은 것일까? 등산이 정말 가장 적합한 운동 형태일까? 그날 이후 저는 진료 시간에 수많은 사례를 분석하고 장수하는 분들의 공통점을 찾기 위해 연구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한 가지 결정적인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그분들은 주말에만 몰아서 운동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하루의 대부분을 작고 사소한 움직임으로 채우고 자연스럽게 몸을 사용했습니다. 특별한 운동 시간 없이도 그분들의 몸은 항상 깨어 있었고 활력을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마음속 깊이 깨달았습니다. 운동의 종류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운동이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입니다. 잘못된 접근 방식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수십 년간 환자분들을 만나고 듣고 분석하고 배우며 발견한 5가지 진짜 장수 비결을 여러분께 진심으로 나누고 싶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팔굽혀펴기를 몇 번 더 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떻게 몸을 움직이고 어떻게 삶에 접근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함께 들어보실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응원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제가 앞으로 나눌 건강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께 닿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이제 진짜 건강에 대한 진짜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의 여정에 작은 등불이 되고 싶습니다. 구독하시면 다음 이야기도 놓치지 않으실 겁니다. 이 영상이 끝나면 더 유익하고 실용적인 건강 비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이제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 알게 된 진짜 건강 비결을 남김없이 풀어드리겠습니다. 저는 40대 후반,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온 원인 모를 무기력함 때문에 산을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씩 가까운 산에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땀을 흘리며 경사로를 오르다 보면 어느 순간 머릿속이 맑아지고 호흡이 가빠지며 온몸의 관절 마디마디에 활력이 도는 것을 느꼈습니다. 등산이야말로 최고의 운동이다. 저는 그때 정말 그렇게 믿었고 환자분들께도 늘 말씀드렸습니다. 주말마다 산에 가십시오. 몸과 마음이 새로워질 겁니다. 하지만 60을 넘기면서 그 믿음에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산에 다녀온 날은 오히려 더 피곤하고 무릎이 둔하게 아파왔습니다. 다음 날은 너무 피곤해서 계단을 오르기도 힘들고 다리에 힘이 풀려 자꾸만 주저앉고 싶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운동은 좋은 것이라는 믿음 하나로 고집스럽게 산을 찾았습니다. 그러다 제 진료실에 들어서는 환자들에게서 오싹한 공통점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의사 선생님, 등산을 계속하는데 무릎이 아파요. 산에 다녀오면 며칠씩 피곤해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하루에 여러 번 짧게 산책을 하거나 집에서 몸을 자주 움직이는 분들은 놀라울 정도로 건강하고 활력이 넘쳤습니다. 이때 저는 한 가지 중요한 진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운동의 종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요. 물론 등산은 훌륭한 운동입니다. 하지만 강도와 빈도, 그리고 우리 몸이 감당할 수 있는 패턴이 가장 중요하다는 사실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특히 60을 넘긴 우리 몸은 이미 많은 세월을 견뎌왔습니다. 이 시기에는 하루에 몇 번을 했는지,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보다 매일 조금씩 자연스럽게 몸을 움직이는 습관이 훨씬 더 값진 건강 자산이 됩니다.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건강 습관은 무엇일까요?
수십 년간 환자들의 삶을 들여다보고 제 몸으로 직접 실험한 결과 나이가 들어도 활기차고 건강하게 사는 분들에게는 한 가지 뚜렷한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5가지 비결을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방법들을 알고 나면 더 이상 높은 산을 오르지 않아도 됩니다. 매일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충분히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는 집에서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실용적인 건강 루틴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오해부터 바로 잡아 보겠습니다. 하루에 1시간 이상 운동해야 건강하다는 믿음. 과연 이것이 맞을까요? 한 번은 노신사 한 분이 제 진료실을 찾았습니다. 70살의 김진수 씨. 의사 선생님, 저는 매일 1시간씩 빼놓지 않고 운동합니다. 그런데 요즘 자꾸 몸이 무겁고 피곤합니다. 왜 그럴까요? 자세히 여쭤보니 그분은 매일 아침 1시간씩 꾸준히 빠른 걸음 운동을 해오셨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시간은 대부분 의자에 앉아 TV를 보거나 책을 읽으며 보냈습니다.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 없으신가요? 나는 아침에 운동했으니 괜찮아 하고 하루 종일 앉아서 시간을 보내지 않으셨나요? 문제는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두 시간 아무리 열심히 운동해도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을 앉아서 보내면 그 효과는 거의 사라진다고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짧은 시간에 강도 높은 운동보다는 짧고 잦은 자극을 주는 활동이 훨씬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저는 직접 실험해 보기로 했습니다. 진료 중간중간 쉬는 시간에 일어나서 2분에서 3분씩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고 하루 종일 합쳐서 30분 이상은 꼭 움직이도록 했습니다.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한자리에 오래 앉아있을 때 느끼던 둔한 피로감이 줄어들고 어깨 뭉침과 다리 저림이 확연히 줄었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예전보다 훨씬 덜 피곤하게 느껴졌습니다. 저를 짓누르던 무거운 등과 다리 통증이 점차 사라지고 움직일 때마다 어딘가 걸리는 듯한 그 무게감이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저는 김진수 씨에게 조심스럽게 말씀드렸습니다. 선생님, 꼭 매일 1시간씩 운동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 시간을 좀 줄이고 하루 종일 틈틈이 몸을 움직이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그날 이후 신사분은 아침 1시간 걷기 운동을 30분으로 줄였습니다. 대신 1시간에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 4분씩 천천히 걷거나 간단한 스트레칭을 하는 시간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한 달 후 다시 병원을 찾았을 때 그분의 안색은 예전보다 훨씬 밝아져 있었습니다. 몸이 훨씬 가벼워졌어요, 의사 선생님. 예전보다 덜 피곤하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몸이 살아있는 느낌이에요.
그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는 환한 미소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 미소는 단순한 변화의 증거가 아니라 삶의 흐름 자체가 바뀐 증거처럼 보였습니다. 그럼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나이가 들어도 건강을 유지하는 최고의 운동 방법은 무엇일까요? 사실 나이가 들수록 운동량보다 패턴이 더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처럼 한 번에 몰아서 땀을 흘리기보다는 하루 종일 틈틈이 몸을 깨우는 습관이 훨씬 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건강법입니다. 이제 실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5가지 핵심 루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3분간 가벼운 전신 스트레칭을 하세요. 굳어있던 근육과 관절을 천천히 깨워주세요. 하루의 첫 움직임이 온몸의 리듬을 결정합니다. 둘째, 앉아있을 때 틈틈이 발목을 돌리고 다리를 들었다 내렸다 하세요. 간단하지만 혈액순환을 돕고 하체 근력을 유지하는 데 탁월합니다. 셋째, 1시간에 한 번씩 자리에서 일어나 천천히 움직이세요. 화장실에 잠깐 다녀오는 것도 좋습니다. 일어서는 것이 가장 강력한 건강 신호입니다. 넷째, 점심 식사 후 10분간 가볍게 산책하세요. 소화를 돕고 오후에 집중력 저하도 줄일 수 있습니다. 다섯째, TV를 볼 때 광고 시간에 일어나 제자리 걸음을 하거나 팔을 흔들어 주세요. 무심코 흘려보내던 시간이 건강을 쌓는 시간이 됩니다. 이렇게 하루 종일 조금씩 자주 움직이는 습관이 한 번에 1시간 땀 흘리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건강 효과를 가져옵니다. 실제로 장수마을을 연구해보면 100살이 넘도록 건강을 유지하는 분들은 놀라울 정도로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오키나와의 노인들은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대신 하루 종일 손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텃밭을 가꾸며 필요한 만큼만 걷습니다. 그들의 몸은 끊임없이 움직이지만 결코 무리하지 않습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 섬의 장수 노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은 시장에 가기 위해 언덕을 오르고 집안일을 하며 자연스럽게 계단을 오르내립니다. 운동이라는 개념 없이 부지런히 몸을 움직이는 삶을 삽니다. 코카서스 지역의 장수 노인들도 산을 오르기보다는 가을가를 따라 천천히 걷습니다. 그들은 무리하지 않고 짧게 자주 꾸준히 움직이는 일상을 실천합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장수의 비결은 정복이 아니라 균형이다. 그렇다면 이런 작은 움직임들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운동은 분명히 건강에 필요한 요소입니다. 하지만 모든 운동이 무조건 좋다는 믿음은 때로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랫동안 앉아 있다가 갑자기 격렬한 운동을 하면 관절과 심장에 큰 부담을 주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많은 연구 결과는 한 가지를 가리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짧고 자주 움직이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라는 것을요. 자, 여러분은 혹시 일주일 내내 컴퓨터 앞에 앉아 있다가 주말에 몇 시간씩 산을 오르거나 격렬한 운동을 한 적이 있나요?
그렇게 갑자기 몸을 몰아붙이면 관절은 충격을 흡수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심장도 갑작스러운 부하를 감당하기 어려워합니다. 이런 생활 패턴을 가진 분들은 주말 운동이 오히려 건강에 독이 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특히 심장이나 혈관 건강에 취약한 분들은 갑작스러운 고강도 운동이 심장을 놀라게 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얼마나 운동하느냐보다 어떻게 운동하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한 번에 격렬하게 움직이기보다는 하루 종일 가볍고 자주 몸을 사용하는 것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건강을 유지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1시간 땀을 뻘뻘 흘리는 것보다 하루 종일 30분에서 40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잠시 스트레칭을 하거나 집안일을 하며 몸을 움직이는 것이 당뇨병과 고혈압 예방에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실제로 하루 앉아있는 시간을 줄이고 간헐적으로 움직인 사람들은 혈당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혈압도 큰 변동 없이 일관된 수치를 보였습니다. 그들의 몸은 격렬한 운동을 하지 않고 단지 자연스러운 움직임의 삶을 선택했을 뿐인데 건강 지표는 놀라울 정도로 안정적이었습니다. 또한 이런 꾸준한 움직임은 혈압이나 혈당뿐만이 아닙니다. 근육을 지키는 데도 필수적입니다. 나이가 들면 근육량은 자연스럽게 감소하고 이는 전반적인 신체 기능을 약화시켜 작은 충격에도 회복이 더디고 부상을 입기 쉽게 만듭니다. 따라서 매일의 작은 움직임은 단순한 습관을 넘어 우리 몸을 지키는 필수적인 보호막이 됩니다. 이제 나이가 들어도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작지만 강력한 움직임 습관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헬스장에 갈 필요 없습니다. 격렬한 운동복을 입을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일상생활 속에서 자연스럽게 몸을 깨어있게 하면 됩니다. 첫째는 앉아있는 시간 줄이기입니다. TV를 볼 때도 1시간, 2시간씩 무심코 움직이지 않고 보내기보다는 30분에 한 번 정도 일어나서 간단한 팔 돌리기, 발 뒤꿈치 들기 또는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혈액이 더 잘 돌고 정체되었던 기운이 흐르기 시작하면서 몸이 훨씬 가벼워집니다. 둘째는 계단 적극적으로 이용하기입니다. 엘리베이터 버튼을 누르기 전에 잠시만 생각해 보세요. 계단은 하체 근육을 강화하고 심장 건강을 튼튼하게 만드는 인생 최고의 헬스장입니다. 하지만 실천할 때는 반드시 올바른 방법으로 해야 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 절대로 한 번에 두 계단씩 오르지 마세요. 무릎에 과도한 하중이 가해져 단기적으로는 통증을, 장기적으로는 퇴행성 관절염의 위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한 계단씩 천천히 올리세요. 몸과 대화하듯 차분하게 오르내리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특히 계단을 내려갈 때는 더욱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려갈 때 무릎이 받는 충격은 체중의 최대 5배에 달할 수 있습니다. 올라갈 때보다 내려갈 때의 부담이 훨씬 더 크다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미국 생체역학 저널에 발표된 연구에서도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 연골에 가해지는 압력이 급격히 증가하여 연골 마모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같은 계단이지만 어떻게 오르고 어떻게 내려오느냐에 따라 관절과 전반적인 몸 건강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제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오랫동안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은 조용히 관절 손상의 위험을 가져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관절 사이의 연골은 점차 얇아지고 약해지기 때문에 무릎을 보호하는 것은 삶의 질을 지키는 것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들에게 이렇게 조언합니다. 계단을 오를 때는 서두르지 말고 한 계단씩 천천히 올라가세요. 속도를 내면 관절에 무리가 갑니다. 그리고 덧붙입니다. 내려올 때는 가능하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세요. 그것이 무릎을 보호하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부득이하게 계단을 내려가야 할 때는 반드시 난간을 잡고 조심스럽게 한 계단씩 내려가세요. 특히 무릎이 약하거나 관절 통증이 있는 분들은 평지를 걷는 것이 훨씬 더 좋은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은 격렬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조심스럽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청소, 설거지, 빨래 개기, 이 모든 것이 단순한 집안일이 아니라 우리 몸을 움직이는 훌륭한 운동이라고요. 예를 들어 걸레질을 할 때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구부리는 것은 하체와 복부를 강화하는 데 좋고, 진공청소기를 돌리면서 팔을 앞뒤로 움직이는 것은 자연스럽게 어깨 근육을 사용하게 됩니다. 굳이 시간을 내서 밖에 나가 운동하지 않아도 일상생활 속 움직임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한 몸을 만들 수 있습니다. 짧게 자주 걷는 습관도 필수적입니다. 한 번에 오래 걷기보다는 하루 종일 간헐적으로 걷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예를 들어 가까운 거리는 차를 타는 대신 걸어가 보세요. 공원이나 마트에 갈 때 일부러 조금 멀리 주차하고 걸어가는 습관은 하루에 수천 걸음을 더 걷게 하여 우리 몸을 깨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레칭의 힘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틈틈이 하는 가벼운 스트레칭은 단순히 근육을 풀어주는 것을 넘어 혈액순환을 돕고 몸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목과 어깨를 천천히 원을 그리며 돌리고 무릎을 길게 뻗어주는 것만으로도 몸이 숨을 쉬는 것처럼 부드러워집니다. 하루 종일 책상에 앉아 있다 보면 어느 순간 몸이 딱딱하게 굳어지는 것을 느낍니다. 그때 자리에서 일어나 단 한 번이라도 스트레칭을 하는 작은 습관이 오랜 시간 쌓이는 피로와 불편함을 막아주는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은 거창하거나 특별한 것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의자에서 천천히 일어나 양팔을 가볍게 들어 올리는 그 사소한 움직임에서 건강한 노년이 싹트기 시작합니다. 100살까지 건강하게 사는 분들의 삶을 보면 절대 몸을 혹사시키지 않습니다. 그저 하루하루 조용하지만 꾸준하게 한 걸음씩 몸을 움직여 왔을 뿐입니다. 건강은 단거리 달리기가 아니라 평생의 마라톤입니다. 그러니 가장 중요한 건강 습관은 거창한 운동이 아니라 지속 가능하고 작고 부드러운 움직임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제 지속적인 건강의 또 다른 중요한 기둥인 식습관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아무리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몸을 움직여도 잘못된 식습관은 조용히 모든 노력을 무효로 만들 수 있습니다. 수십 년간 의사로 일한 경험을 통해 저는 특히 50세 이후에는 무엇을 먹느냐보다 어떻게 먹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많은 환자들이 묻습니다. 의사 선생님, 저는 규칙적으로 운동하고 건강한 음식을 먹는데 왜 몸이 여전히 힘들어할까요? 제가 그들이 어떻게 먹는지 물으면 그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주말마다 등산을 가요. 고기보다 채소를 더 많이 먹고요. 밥도 줄이고 매일 영양제를 챙겨 먹어요. 이것들이 올바른 단계처럼 보일 수 있지만 종종 필수적인 것을 놓치고 있습니다. 진정한 건강은 단지 무엇을 먹느냐에 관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먹느냐와 깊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장기적인 건강에 가장 효과적이라고 입증된 네 가지 필수적인 식사 원칙을 공유하겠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간단하지만 매우 중요합니다. 천천히 먹는 것입니다. 70대 환자 한 분이 끊임없는 복부 팽만감과 소화불량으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그는 건강한 음식을 먹는다고 주장했지만 모든 식사를 서둘러 먹는다는 것을 인정했습니다. 그 평생의 습관이 주된 원인이었습니다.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고 삼키면 소화계에 과부하가 걸립니다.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빨리 먹는 사람들은 비만, 당뇨병 및 위장 질환 발병 위험이 2배 더 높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위의 탄력성과 소화효소 생산이 감소하므로 천천히 철저하게 씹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해집니다. 저는 그에게 음식물이 입안에서 부드러워질 때까지 한 입에 최소 70번에서 30번 씹으라고 조언했습니다. 그 단 하나의 변화가 그의 소화 부담을 크게 줄이고 혈당 조절에 도움이 되었으며 체중 관리까지 더 쉽게 만들었습니다.
식사는 단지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첫 입부터 건강을 지탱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과식을 피하는 것입니다. 젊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이 아무런 문제 없이 무엇이든 먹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소화계는 더 섬세해지고 과식은 혈당과 혈압을 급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제가 좋은 활력을 가진 노인 환자들을 만날 때 일부는 100세에 가까운데 종종 공통된 특징을 발견합니다. 그들은 소식한다는 것입니다. 저는 혈압과 혈당이 완벽한 90세 할머니를 기억합니다. 제가 어떤 영양제를 드시냐고 물었을 때 그녀는 그저 배부를 때까지 먹지 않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녀의 돌아가신 남편은 그녀가 새처럼 먹는다고 농담하곤 했습니다. 이 온화하고 평생 지속된 절제 습관이 그녀의 활력의 비결이 되었습니다. 적당히 먹는 것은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위의 부담을 줄이고 혈당을 안정시키며 염증을 감소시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과소비로 인한 만성 질환의 위험을 낮춘다는 것입니다. 건강은 단지 건강한 음식을 먹는 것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올바른 양과 올바른 태도로 먹는 것에서 옵니다. 작은 밥그릇을 사용하거나 80% 정도 배가 찼을 때 멈추는 것과 같은 작은 변화 하나가 점차 건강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좋은 예로 김순자 씨는 많이 먹는 것이 힘 있는 것이라고 믿고 불편할 정도로 배부를 때까지 먹었습니다. 건강 문제 이후 그녀는 양을 줄이고 더 철저히 씻고 가볍게 만족감을 느낄 때 멈춰 걷습니다. 한 달 만에 그녀의 복부 팽만감이 사라지고 기운이 돌아왔으며 혈당이 안시가이 됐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건강보조식품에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해 비타민 인삼 오메가3를 잔뜩 섭취합니다. 하지만 사실 어떤 알약도 잘못된 식습관을 보완할 수는 없습니다. 장수로 유명한 마을에서는 노인들이 거의 보조식품을 먹지 않습니다. 대신 그들은 제철 채소, 직접 기른 곡물, 그리고 간단하고 자연적인 식사에 의존합니다. 진정한 건강은 우리가 병에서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자연이 제공하는 것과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서 길어집니다. 견과류, 과일, 신선한 채소, 통곡물과 같은 자연식품은 깊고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보조식품은 식단을 지원해야 할 뿐 대체해서는 안 됩니다. 건강한 생활의 또 다른 필수적인 측면은 적절한 수분 섭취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에 3리터의 물을 마신다고 자랑합니다. 하지만 제가 어떻게 어떻게 마시는지 물으면 그 대답이 중요합니다. 물 마시기는 단지 일과가 아니라 마음을 챙기는 의식이 되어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한 번에 너무 많이 마시고 복부 팽만감이나 전해질 불균형을 경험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국이나 커피에 의존하여 거의 물을 마시지 않아 탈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핵심은 양이 아니라 어떻게 그리고 언제 마시는가입니다. 아침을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세요. 그것은 내부 장기를 부드럽게 깨우고 신진대사를 시작시킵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을 마시는 대신 하루 종일 물을 조금씩 마시세요. 식사 중에는 소화 효소를 희석시키므로 너무 많이 마시는 것을 피하세요. 한 환자인 김순자 씨는 국과 커피로 충분하다고 믿고 물을 전혀 마시지 않았습니다. 피로와 어지러움을 경험한 후 그녀는 하루 종일 조금씩 맹물을 마시는 습관을 천천히 길렀습니다. 그녀의 피로가 풀리고 피부가 개선되었으며 기운이 돌아왔습니다. 물을 제대로 마시는 것과 같은 작은 변화가 놀라운 방식으로 균형과 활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식음료 습관 외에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사람들 사이에서 흔히 볼 수 있는 5가지 일상 습관을 공유하고 싶습니다. 첫째, 매일 아침 10분에서 15분간 부드러운 햇빛 아래서 시간을 보내세요. 이것은 비타민 D 생성에 도움이 되고 면역력을 강화하며 기분을 좋게 합니다. 둘째, 아침은 충분히 먹고 저녁은 가볍게 하세요. 충분한 아침 식사는 하루에 활력을 주고 가벼운 저녁 식사는 편안한 수면을 지원합니다. 셋째, 격렬한 운동이 아니라 걷기나 집안일과 같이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삶에 통합하여 매일 몸을 움직이세요. 넷째, 하루에 한 번 웃으세요. 웃음은 면역력을 높이고 스트레스를 낮추며 심장을 보호합니다. 억지 웃음도 시간이 지나면 진심이 됩니다. 다섯째, 깊고 일관된 수면을 취하세요. 차분한 취침 루틴을 만들고 가능하다면 오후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드세요. 이러한 각 습관은 작아 보일 수 있지만 함께 건강한 삶의 리듬을 형성합니다. 건강은 한 번의 큰 노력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매일의 의도적인 습관을 통해 조용히 자랍니다. 오늘 이 습관들 중 한두 가지만이라도 실천하기 시작하면 몸이 반응하고 미래의 자신이 감사할 것입니다. 10년 후에는 오늘 자신에게 주기 시작한 보살핌의 강력한 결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묻겠습니다. 어떤 식습관을 가장 먼저 바꾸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생각을 공유해 주세요. 오늘의 메시지가 공감되었다면 구독, 좋아요를 누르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행동이 다른 사람의 건강 변화의 시작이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노화의 핵심을 늦추는 5가지 강력한 생활 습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